Nodang`s Lotto Research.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또에 숨어있는 과학을 찾아 연구하는 노당입니다. 음, 생각 밖으로 구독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청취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처음 접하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노당의 연구를 처음 들으시기에는 조금 복잡한 부분이 있어요. 그동안 연구하면서 진도도 좀 나가서 처음부터 이거는 뭡니다, 이거는 뭡니다 하기 어렵기 때문에 처음 오신 분이라는 동영상을 만들어 놨어요. 그거를 보시면은 쉽게 노당이 하는 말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많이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걸 보신 분들은 꼭 당첨번호 찾아서 일 등 대박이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로또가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 생각했었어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나가기 때문에 늘 그랬듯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나오지 않겠냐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구백사십삼 회가 나와 보니까 이제 알겠어요. 구백사십삼 회가 나와 보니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가 생각했던 로또의 흐름이 아니고 이때부터 다른 로또가 시작됐더라. 로또가 늘 일정하고 똑같이 가는 게 아니고요. 자주 바뀌어요. 흐름이나 진행하는 그 내용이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봐야 하는가에 대한 연구를 좀 해봅시다. 새로 나온 로또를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네요. 이렇게. 그 위는 좀 다릅니다만은, 그러면 로또를 어떻게 차지할 것인가에 대한 걸 한번 생각해 봐요. 이런 식의 흐름이 있는데 또 똑같은 거를 몇 군데 표시를 해 놓습니다. 이렇게 요것과 요것은 다 같은 거죠. 같은 번호고 다 같은 것들인데 왜 이렇게 했느냐. 여기서 로또가 이렇게 좁아지는 방향으로 나가는 것인가, 아니면 또 이렇게 넓어지는 방향으로 나가는 것인가, 이제 그런 갈미를 잡기 위해서, 가래를 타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찾아보는 것입니다. 그 위에는 어떤 식으로 되고 있었는가. 여기서는 이렇게 가고 있었고요. 여기는 이렇게 갔어요.
여기는 이렇게 갔고요. 이제 조금 크게 해서 무슨 내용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대충 이렇게 보면요, 여기에서부터 흐름이 바뀌어버린 거죠. 그동안 이렇게 왔던 흐름이 있었던 건 맞아요. 이렇게 쭉 오다가 여기서부터 흐름이 바뀌어서 전혀 다른 방식의 로또가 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거를 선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 이거는 출발점이 없어요. 이 위에 어디서 출발했다는 거 없고요. 여기서 시작돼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거는 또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는 위에서부터 약간의 그 내려온 어떤 근거가 보이고요. 이거 역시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 요건 요렇게 내려가고 있고, 또 이거는 이런 흐름이 보이고요. 이거는 또 이런 흐름이 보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이 십삼 번 나온 그 흐름이 거의 일자형으로 해가지고 십삼 번 쪽으로 가고 있었어요. 이걸 일자라고 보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또 여기도 직선으로 보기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직선으로는 보이는데 완전한 직선으로는 알기 어려운 그런 게 좀 있었죠. 이게 이제 무슨 일이냐, 이렇게 추첨기가 바뀌고 했을 때 추첨기가 바뀌게 되죠. 추첨기가 바뀌고 했을 때 추첨기 사이의 월 추첨 사이의 변화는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음, 로또의 흐름이 어떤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 지난 로또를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이렇게 나온 적이 있었어요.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고요. 쭉 로또가 나온 것을 찾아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최근 한 사 개월 전부터 지난달까지 십일월까지 나온 그 로또의 흐름이에요. 보면은 좀 재미있는 게 보이려고 하는데 이런 어떤 선 같은 게 나타나려고 해요. 이렇게 뭐 선형으로, 또 이거는 또 이런 식으로 일부 좀 선적인 모양이 이제 보이기도 하는데, 꼭 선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려운 부분이죠. 또 이런 게 좀 어려운 것이 뭐냐면, 이렇게 잘 나가다가 여기서는 툭 붉어져 나갔어요. 또 여기도 이렇게 선이 있는 듯 싶으면서 뭔가 어색한, 여기도 여기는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좀 뭔가 어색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 로또를 순치를 시켜봅니다. 야생 짐승을 갓 태어난 송아지나 망아지를 훈련시키는 거죠. 사람이 키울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거. 이 로또를 야생 동물로 생각하고 우리가 키울 수 있도록 한번 순화를 시켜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 툭 불거져 나간 거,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합니다. 이 똑같은 거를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입맛대로 갖다 놓습니다. 자, 이렇게 그 줄을 맞춰 놔 버리면은 우리 입맛대로 되죠. 이런 줄들이 직선으로 쭉쭉쭉 맞아 버리죠. 여기도 직선으로 맞고 직선으로 맞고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입맛대로 갖다 놔 봅니다. 또 여기도요, 조금 불편하다 싶은 거, 여기도 이렇게 와서 너무 밀렸죠. 이 간격은 넓고 이 간격은 좁고, 이걸 이렇게 중간에 갖다 놔봐요. 또 여기도요, 이것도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우리 입맛대로 이렇게 줄을 맞춰 버립니다. 또 이것도요, 이렇게 이쪽으로 가 있었던 거를 이쪽으로 끄집어 놔 버립니다. 순치를 시켰어요. 우리가 길들일 수 있도록 로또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줄이 쭉 나오게 됩니다. 많은 데서 줄이 나타나요, 이렇게. 근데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직선이 아니고 약간의 곡선이 나타나요. 여기에서도 선으로 연결은 되는데 완전한 직선이 아니고 약간의, 약간의 커브가 생기는 그런 곡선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약간의 곡선이 나타나고요. 거의 모든 데에서 직선은 없어요. 이제 직선형으로 되어 있지만 완벽한 직선은 아니고요. 여기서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는 십삼 번 나오고 있던 그 직선 흐름도 완벽한 직선이 아니고 커브 곡선이란 얘기죠. 이게 로또의 모습입니다. 자연계에서 직선이란 건 없어요. 수평선이나 지평선 이제 그런 것들이 멀리서 보면 이제 직선처럼 보이는데 아주 멀리서 보면은 곡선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 로또에서도 완전한 직선은 없더라고요. 이렇게 커브를 그려요. 직선인 듯 하지만 이것도 사실은 직선이 아니에요. 지금은 직선인데 조금 지나면은 곡선이 됩니다. 요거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곡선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것도 역시 곡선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순치를 시킨다는 게 로또가 우리 입맛대로 이제 돼주는 거 아니죠. 그러나 세계의 유명한 로또들, 뭐 파워볼, 메가밀리언스, 유로밀리언스도 다 이런 식으로 순치를 시켜보면은 우리 눈에 훤히 보이는 흐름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순치시킨다는 의미를 왜 하는 것인지 이해하셨으리라고 봐요. 여기에 의해서 이번에 어디에서 당첨번호가 나올 것인가. 물론 이렇게 추첨기가 바뀌고 하면서 엉뚱한 데서 번호가 나와요. 그대로 진행하는 일은 별로 없어요. 그러나 이 추첨기가 바뀌었을 때 여기에서 뭐 엉뚱하게 나올 것이다, 이제 그렇게는 예상 못 해보죠. 안 나올 때 안 나오더라도 우리가 연구한 대로라면은 이번에 어디에서 나오겠다 한번 연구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해보는 거고요. 번호를 한번 찾아봅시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커브를 그리는 그런 거라면 이번에 나올 번호는 대략 이 자리 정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정도요. 얘도 요렇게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나온다면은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이 정도 되지 않겠냐 생각해 보는 거고요. 여기에서도 이 흐름 그대로 따라서 이런 정도 나올 수 있다 예상을 해보는 거죠. 얘도 이런 정도 나오지 않겠냐 이제 생각해 보고요. 얘는 이 선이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 정도 자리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나온다면 이 자리 아니겠냐 하는 거죠. 얘는 요렇게 오고 있으니까 요, 요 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요. 이 직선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이게 약간 이런 정도 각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오는 게 있죠. 아니면 이렇게 봐야 한다든가, 얘도 이렇게 내려오는 게 있고요. 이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이만큼, 대략 이 정도로 여덟 군데 번호가 나올 것으로 생각되는 자리를 잡아봤어요. 그러나 이거는 추천기가 바뀌기 때문에 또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일단 이대로 된다면은 이 번호들이 아니겠느냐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이제 그게 몇 번인가를 한번 살펴봅시다. 이거는 이십육 번이고요. 여기는 삼십칠 번이네요. 이게 조금 어려운데요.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니까 삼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니까 삼십구 번이 되겠어요. 요건 이렇게 오고 있으니까 사 번 쪽이고요. 얘는 자연스럽게 삼 번이 되겠네요. 이거는 육 번이죠. 이게 지금 한 칸 건너 나오는 번호거든요. 이렇게 구 번보다는 팔 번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오고 있는 거니까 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십사 번이 맞겠다. 이번에 예상번호는 삼 번, 사 번, 육 번, 팔 번, 십사, 이십육, 삼십칠, 삼십구 이 정도로 예상을 해봐요. 이대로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또 추천기가 바뀌었으니까 또 뭔 짓을 할지 이럴 때는 또 나와봐야 또 알겠죠. 여하튼 이번에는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도 이 별을 보여드립니다. 이거를 캡처 받아서 많이 연구하셔서 좋은 번호 찾아서 꼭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